너 태어난 날 너의 아버지는 뭐라고? 세상을 얻었다고 생각했다고. 나도 자식이 태어난 날 세상을 얻었어. 만약에 누가 물어보는 거야. 엄마한테. 아드님을 달라고. 그러면 세상에 평화가 온다고. 과연 엄마는 널 주실까? 네. <laughs> 미친 거 아니야, 씨. 야, 가. 너 대학이 오지 말래. 대학이. 10억을 준대도, 100억을 준대도, 1000억을 준대도 부모님은 너를 절대 바꾸지 않아. 네 가치는 세상 못 받아도 소중한 거야. 이렇게 소중한 여러분을 위해서 소중한 시간을 스팸 같은 것에 낭비하지 않는 거예요. 봅시다. 전화가 와? 카드 가입 전후에 여기 써있지. 싫어요 230건. 괜찮아요 4건. 100% 스팸이야. 이건 바로 끊어버리는 거야. 알았어? 괜히 이 전화 받는다고 공부하라 끊기고 짜증나고 아까운 시간 낭비하지 않는 것이요. 그래서 T전화가 나온 것이요. 알았나? T전화. 쉽지? 수학보다 훨씬 쉽지? 좋지? <laughs> 근데 이거를 못 알아먹어요.
잘생겼다.
T전화.
SK텔레콤.
이걸로.